잘못했어? 너 뭐 잘못했어? 솜이 너 뭐 했어? 어? 왜 그래? 너 뭐 잘못했어? 왜 괜찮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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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뭐라 그랬어? 엄마가 뭐라 그랬어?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누가 뭐라 그래? 누가 뭐라 그래? 괜찮아. 누가 뭐라 그래? 응? 오빠가 지랄하고 갔어? 왜 그래? 누가 뭐라 그래? 어휴, 똥강아지. 응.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들어가 자. 자고 있어. 응, 이뻐. 들어가 자. 알았어, 들어가자. 들어가 자자, 자. 아, 저거 다 뒤져놨어. 저거 다 뒤져놨어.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. 잘했어. 아이고, 이뻐.